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서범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음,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오늘 멤버 구하거든요. 이건 이, 마인크래프트 그 일 하고 이게 저희 서버 아이피고 위에 있는 게 포트가 사이삼삼 사이삼삼칠 이게 포트입니다. 잠깐만요. 그러니까 포트에다가 사이삼삼칠이라 하고 내가 여기에 에이 사이삼삼칠 점 엘 에이치 점 씨씨 이렇게 적으셨죠? 적었겠죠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에스에스라 붙여줍니다. 그러면은 서버 한 개 더 뜨죠. 이건 잠깐만 지울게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하고 저희 멤버를 구해보거든요. 이거 사람들이 제가 홍보를 안 해서 사람들이 안 오거든요. 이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사람들은 영상을 보고 있는, 보는 사람들은 이거 뭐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저희 서버 좀 와주세요. 제발 좀 와주세요. 안 주시면은 안 돼요. 이거 만약 영상 꼭 보시면 구독 좀 해주시고 제발 부탁 좀 해주시고요. 꼭 즐겨찾기 보내주십시오. 어, 멤버 다섯 명 구하죠. 알고, 알고 있죠. 멤버 다섯 명 구하고요. 그거 첫 번째 오시는 분은 제가 admin을 드리고요. admin 드리고요. admin 드리고, 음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시는 분은, 두 번째로 오시는 분은 제가, 잠깐만요.